안녕하세요. 로또고정수 조합원입니다. 이번에 천백삼십팔 회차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해가 안 되신 분이 많아서 다시 설명을 해, 해드릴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 자, 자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여기에다가 영상을 추가로 숫자를 넣어드렸습니다. 우선은 이번에 십삼 번에 십구 번 패턴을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지금 십삼이나 십구로 패턴 나왔을 경우에 삼 구랑 사 구 나왔을 때 지금 총 다섯 번이 나왔는데요. 보시면요, 십칠 회차 보시면 구 번, 구 번이랑 십칠 번, 십칠 번, 이백이십사 회차 보시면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유수 이십오 번, 칠백십팔 회차 보시면 이십 번, 이십삼 번, 이십일 번. 지금 계속 왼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왼쪽 패턴. 천백팔 회차 보시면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이유수, 이제 그, 이거는 정말 나왔고, 이십육 번, 삼십육 번. 그러니까 이번 회차는 구 번이랑 십삼 번 이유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이랑 십삼 번 이유수 보시고요. 제가 십칠 회차 보시면 삼 번이랑 사 번, 일, 일 구랑 이 구를 더하면 칠 번이잖아요. 이유수 육 번, 칠 구수 나왔잖아요. 십칠 번. 사 번에 십구를 더하면 이십삼 번이잖아요. 삼 구수 이십삼 번. 사 번이랑 십일 번 더하면 십사 번, 십오 번이잖아요. 십오 번. 오 구수 십오 번, 이유수 십사 번. 천백팔 회차 보시면 칠 번, 십 번이잖아요. 칠 번, 십구 번 더하면 이십육 번, 육 구수. 그럼 이번 회차는 영 구수, 삼 더하기 칠, 십 번. 십 번입니다. 영 구수 십 번에 영 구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십오 번, 이유수 십사 번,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십 번에 십 번이 나올지 아니면 끝수가 영 끝수 나올지 본인 수는 챙겨가시고요.
이거는 흐름수입니다. 십삼 번에 십이 번, 사십오 번에 사십사 번, 삼십일 번에 삼십 번, 사십오 번에 사십사 번, 십육 번에 본인시면, 본인 수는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사, 궁금한 거 패턴을 연구하실 분들은 패턴이나 재수를 받고 싶은 사람들은 공일공 오사사오 구구이삼입니다. 톡방이 지금 삼십이 명입니다. 감사합니다.